도.
부식 누나. 부식 누나.
도전!
오. 시간 됐어요.
야, 파괴 파괴 일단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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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나 진짜 딜 안 하고 파괴만 하는 중.
파괴 파괴 아니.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아드도 어느 어느 타이밍이 확실한지 좀 체크해야 되는데. 아드가 언제 언제가 제일 좋은지. 일단은 첫 기믹 하고 나서는 무조건이고.
암수 방토라 피하고.
이거 걸리면 망함 진짜로.
이거 걸리면 진짜 speedrun 망함.
이거 잡히면 범죄.
이거 걸리면 진짜 범죄. 거가.
아, 어떻게 되지? 아, 나 똥쟁이, 나 똥쟁이. 나
한 명 똥쟁이요. 한 명 똥쟁이요.
근데 우리 암수 어떻게?
하고 있어. 암수 훈이요.
암수 이렇게.
콜을 기본이지.
갔어?
갔어.
벌써?
어.
뭔가?
오, 14분.
14분?
14분.
빠른
뭐 적당히 1회니요.
평소에도 이렇게 좀 하지.
<laughs> 에?
1위 1위 2 1위 2.
오케이.
드디어 마음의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오늘 캐릭터 두 개 하는 거지? 포켓팟에 각오해.
원래 본캐 이걸로 다 빼면 진짜 조진다.
세 개 해야지.
김뚜띠 못 도망간다.
기대해.
바로 밥 먹으러 가야지.
야, 우웅님 이따가 암수. 이거 끝나고.
네.
미리 넣어두셔도 돼요.
레이저 우웅님.
네.
살짝 살짝 빠져야 돼.
야, 살짝 살짝 빠졌다 와.
빠졌다. 빨리 터지고 와, 터지고.
지금.
자, 이때 아드 타이밍.
이것도 게이지 3명만 써도 된다.
암수 던져놓게.
빠르니까.
저 에스더 안 씀.
지금이 아드 슛. 아,
와.
노크리 떴어? 망했어.
300억 떴어? 300억?
응, 절대 안 떴어.
<laughs>
20억 떴어 노크리로.
드디어.
이러면 리튼가?
야, 뿌어 누나 암수 준비. 넣어줘.
확실히 근데 데미지 편차 큰 캐릭은 아쉽긴 해 이럴 때.
아유, 문가래기.
뭔가 진짜 쓰는 직업들 다 쓰레기 같음. 인정?
가비야 초기상.
왜?
뭐야?
잠깐 부족해.
뭐가 부족하다고?
많아.
만화는 아쉬운 거지.
아쉬운 거지?
캡틴 잭 암수.
네, 던졌어요.
잡히면 안 돼.
잡히면 망함.
노노노노노노노노.
잡히신 분.
이거 한번 깔아줌.
자, 블러디러시도 이제 스펙 캔슬 가능.
와, 개사기.
맞아. 그거 보고 꿈이 생각났어.
<laughs>
이제 안 잡힘.
아니 이게 스펙 캔슬 되는 거 너무 너무 도와준 거 아니야?
드르륵.
근데 저게 당연히 맞았던 것 같아.
태경이 형 암수.
원래 돼야 되는 거라고.
야, 근데 다음 아드는 언제가 확정이냐 또?
그거 120줄.
기억할?
무력 직후.
120.
그 에페 원래는 에페 받으면서 그게 국룰인데.
아, 위험한 거 진짜 맞아 범죄야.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근데 이것도 그냥 감고 때려 그냥.
빼세요, 빼. 또
정면으로 버텨. 오.
맞아? 이거 죽지만 마셈 그러면.
아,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아파 이거. 와.
계속 온다.
야, 진짜 절대 죽으면 안 돼.
왜?
야, 이거에 와, 훈이 체력 뭐 하는데?
광김.
이쪽이 암수?
흔히 트롤임?
이거 내려오고 암수?
누구?
뚜띠 형 암수.
나 회수 들었어 근데.
뭐야, 쟤 왜 안 해?
이?
어, 깜짝이야.
그래서 뭐임?
어차피 남을 것 같아서 나 회수 들었는데?
진짜 빛나는
오케이.
남기는 해.
어.
그래서
뭐임 이거?
어.
아니 뭐해 우리 팀?
<laughs>
이거 왜 걸리고 있어 그거?
아, 이거 왜 박는데 이거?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몰라요.
<laughs> 뭐 하는데? 딴 사람이 암수 던져줘야 될 듯?
내가 던져, 내가. 한 사이클 다 돌았어.
아,
응.
조심.
응?
정면 한 번 더 찍어요.
아슈.
갔음.
오, 몇 분이야 지금?
10분 35초?
10분 35초.
미리 와, 미리 와, 미리 와.
미리 달려, 미리 달려, 미리 달려.
이것도 시간 줄여야 돼.
<laughs>
이것도.
그러니까 이것도 빨리 뛰는 법 미리 연습해놔야 돼 이거.
같이 깨요.
스킬 막 쓰면서 가.
뒤에 좀 쳐져 있다.
마지막에만 안 하면 돼.
조심.
아, 부신다 부신다
네.
지금.
부신다.
어.
네, 1, 2.
이 아래.
1파티 개싫어.
여기.
<laughs>
인정, 인정. 아, 맨날 쓰던. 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11시, 11시.
6시에 그 다음에?
네, 여기. 그리고 여기.
알아서 피하기.
워로드는 맞지 마.
나 무력 좀 빡세게 할게.
무력 빡세게.
내가 알아서 피할게.
왜 이거 맞으면은 무력 줄어들어?
다 됐다.
워로드는 헤드에서 무력해야 되니까.
아니.
토라 형 이거 무력 터질 때 토라 형이 암수야.
오키요.
자, 무력 쓱 싹. 무력 빨리 해야 돼. 어, 가깝다.
오 좋은데?
좋은데요?
나이스.
아, 이때가 무조건 아드 타이밍.
이때.
이게 실리안도 좋아서.
원래는 에페 받으면서 나가자.
75줄이야. 60줄. 68.
딱
근데 쉴드 우리가 까야 돼.
붙으세요.
초각성 있으면 초각성 털어야 돼.
아,
오케이. 예?
들어갑니다.
방금 제가 87억 떴다고요? 90 뭐? 뭐? 몇 떴다고? 나 못 봤는데?
훈이 형 암수야.
이때 이거를 우리가 셀프로
갈리는 거 조심해라.
아니면 아예 그거 해도 되겠네.
일단 확인해놨어.
그러니까
파괴는 잘 되는데?
에페를 아예 안 써도 되겠다.
에페를 쓰는 게 손해야. 에페를 굳이 쓸 필요가 없어.
넘어져.
아하이. <laughs>
뒤에 조심.
야, 가비야.
응.
나 암수 10개 이거?
옥님 암수?
아, 나 이거 바로 바로 이었습니다.
가비야 많아줘.
하나가 어디 있는데 뭐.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그냥 해도 되겠다. 뭐 딱히 짤 게 없네.
그냥 하자. 시간 재보자 이거. 그냥 죽여도 될 듯 이러면.
나 이거 좀 치다가
와우.
또, 뚜띠 또.
빼러 나갈게.
오케이.
드륵 50억.
파괴 에페 패턴 끊으면 좋아.
아, 딜타임 봤습니다. 페데리코요.
네. 야, 딜타임 한 번 더 좋은데.
그거.
빠져.
맞고 딜해. <laughs> 모르겠다.
아야, 맞고
마구니.
아, 맞지 마, 맞지 마.
딜은 에바야. 이거는 진짜 맞지 마.
조심해.
이건 맞지 마.
이건 피하면서 해.
이건 피하면서 해.
아, 나 초각성 쿨
나 초각 썼어.
빨리 잡혀줘.
5초?
와.
야,
5초?
와우.
야, 6분 59초 걸렸는데?
6분 59초.
6분 59초? 딱 7분 컷이네.
근데 여기서도 그러면 바로 바로 계속 시간 이어서 가는 거야? 아니면 끊었다 가는 거야?
아야. 1렘 하고 2렘 이제 쫄 잡을 때는 시간 안 잴 거고 2렘 거 해서 1렘이랑 2렘을 합칠 거야.
아 진짜 태경.
아니.
아, 진짜 블레이드 너도 안 되겠다, 진짜로.
아 진짜.
<laughs>
아니 뭐 나는 말만 뭐 창술사 뭐다 뭐다 했는데 결국
진짜 항상 먹네. 진짜 안 되겠다.
아,
캔
아, 진짜.
소액 빗나가면은 DPS
먹잖아.
블레이드는 그거
0인데.
아니 뭐 그놈 후에
언제까지?
소액이
언제까지?
빗나가면 대체 뭐
이번에는 소액 다 맞춰서 그래.
아 재키창도 저거 진짜 바로 나온 거 봐 그냥.
근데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2등인가 보다.
맞아, 그런 듯?
아 근데 카운터 도를 수도 있어.
아니야, 근데 섬멸자인데 뜬 거 보면 이거 무조건 밑줄 비섬 워로드인데.
카운터 도르 오케이.
근데 이게 워로드 이게 저 근데 저거 어쩔 수가 없는 게 워블 시너지라 어쩔 수 없어. 못 이겨 저거.
아니 창술사도 정룡필살 빗나가면 DPS 0이야.
<laughs> 하긴 200에서 200억에서
버서커는 레드더스트 빗나가면 진짜 형이야.
<laughs>
폰 말고 다 어는 거지?
대충 해.
용맹 올려 말어.
네, 포 말고.
어떻게 해줘?
그걸 용맹 한 뭐 올려 대충.
다 올려 그냥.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폰 말고 다 얼기?
오케이, 포 빼고 다
손 말고 다음기.
예,
얼기.
야, 무력도 조금이라도 빨리 할 거면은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해요.
좀 덜 얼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뭐냐 가비 그리고 아제나 대신 그냥 구스토 쓰고 맞딜 해도 될 듯? 상황 봐서.
자, 시간 재고 있습니다.
그 정도였어?
암수 알아서 던져주세요.
오링 거 맞지.
나 맞을게 될 거다.
어, 왠지 우마이하네.
오.
나와요.
핑.
역시 괜찮아.
이건 못 쳐.
아, 오케이,
뭐야, 이게 안 쳐져?
사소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사소해.
아, 아무것도 치지 마.
쳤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아, 이건 안 돼.
<laughs>
그냥 이것도
아.
아, 맞았다.
아, 그래. 그거 막 끝나는 게 맞네.
아, 이건 좀 아프네.
어.
암수 강소라.
따라가면 죽어요. 잘못하면.
에이, 본캔데.
따라갈게요.
오.
에이, 정면으로 씹겠지.
띵.
띵.
이것도 버틸 수 있지?
삥삥삥삥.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자리가 좀 이상해.
어어어. <laughs>
얘 곧 블랙홀 가.
아, 근데 이것도 그 팀적으로 어떻게 대처하냐로 많이 갈리겠다, 이거.
블랙홀. 그러니까.
띵하는 거.
훈이 형 암수야.
대참사 조심. <laughs>
그치. 일단 사고율 여기도 꽤 높을 것 같고, 그치? 블랙홀. 그거다.
아, 빼 깔았어, 빼 깔았어.
들어가.
헤드도
아!
살짝 위.
깔려있다. 조심.
옆구리, 옆구리.
나이스.
오, 나이스 카운터.
어.
안 나와요.
아, 전룡새
1절구 좀요.
갔어?
막아버리기.
갔네?
갔어?
갔어, 갔어.
어, 뭐야. 아, 1
아니, 뻔한데.
안 올릴게요.
블랙홀만 보네?
자, 워로드 서포트 가운데 있고 다 찾으러 가세요. 번호대로.
절구 뿌리고 싸우면 돼.
다 가세요, 다. 다 가, 다 가.
주변의 마법진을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먼저.
아브렐슈드를 감싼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군요.
흰 거.
무력. 나랑
자, 무력 친구들이 할
흰색.
서포트 할 테니까 가, 그냥.
수 있을 거야.
흰색.
흰 거, 흰 거, 흰 거.
흰, 흰, 흰.
흰 거, 흰 거, 흰 거.
여기 못 봤는데, 아래?
어?
아, 내가 봤어.
어?
아, 오케이.
야, 여기도
다음 노랑, 노랑, 노랑.
노랑, 그 다음 노랑.
최대한 빨리 하는 방법 뭔가 있지 않을까? 아닌가?
나머지 들어가세요.
나오면 바로 들어가 주면 돼.
나머지 들어가기.
여기 파랑 하나만 와주세요.
하나, 하나.
1시 쪽.
위에.
무력 캣, 고고 혓.
망.
이거 빨리 하는 방법 있긴 해.
바불. 바불. 바불.
무력 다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팍팍팍팍 들어가면은
맞아.
아, 그냥
다음 문양 나오면은 바로 들어가도 돼.
거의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긴 해.
자, 프로 누나 암수.
응?
기다렸다가.
긍지 몇 명이야, 씨.
카운터. <laughs>
몇 명인데 긍지가.
<laughs> 긍지를.
아, 저기로 갔다.
아, 나 겁나 센 카운터 써버림. 아, 창술사 불편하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조심.
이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으니까 200억 뜨는 거지.
태경 암수.
아프다.
나와.
뭐임? 어디가? 야, 근데
오,
아,
이러면 망한 거 아님?
good.
아니야, 나오면 돼.
아니, 그래도 기다려.
됐어.
기어 나오게끔 해야지.
휴.
그치. 이거 컨트롤하는 것도 역량이지.
아, 백 누구야?
아, 백 누구임?
죄송해요.
화이팅.
이거 컨트롤하는 것도 역량이지.
새끼창 암수.
오케이. 야, 근데 여기는 확정 아드 타이밍 언제야?
에스더 고민되네.
눈치껏.
눈치.
나는 무력 누웠을 때 하긴 해.
나는 무력이나 그냥 패턴 보고.
안정.
반정.
반,
걔나 갈겨야겠다.
아래.
아래로.
아래쪽으로.
네. 갔다가 돌아옵니다.
찾기. 다 맞았고.
9시.
탕 날라와요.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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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프다.
뭐함?
아드 패턴.
이제야 이제.
그지?
위아래로 부탁드릴게요.
꿀정산. 저희가 딜하는 거예요.
네.
뚜띠 형 회수인가?
자, 가기 전에 딱 한 대 뚝!
아니 암수.
야, 지락 죽보수.
뭐 여기다 암수 뿌릴까?
대체 모여이.
이거 여기 암수 안 들어간다던데.
아 그래?
그런 말이 있더라. 누나 1절구 좀.
냄.
굿.
아이씨, 너무 잘
깨지긴 잘 깨지는데.
아 여유롭게 계셔.
깨져 이거.
어. 뿌리고 오세요.
백 백 백.
백에 깔렸음.
괜춘.
무력해줄게.
아파요.
아파요. 슉. 어따, 데미지 크다잉. 근데 요번 판 착한데? 패턴이?
많이 착하다 이번 판.
많이 착한 편인 듯?
김두디 암수.
그 찾기만 안 나. 오케이.
율로 나본드?
동 빼고.
큰똥.
큰 똥.
네, 손동용.
알아서 버리고 오세요.
진짜 찾기.
또 진짜 찾기요?
6시.
6시.
6시야?
조심해 레이저.
열 줄. 자리 확인.
자리갈 준비하세요. 자리갈.
응.
네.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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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나와주세요.
아 이거 어차피 마지막이야.
자, 넘겨, 넘겨.
무조건 갔다가 자리.
자리.
자리요.
자, 자리요.
냉. 서포 빼고 다 오셈.
다들 조심해라. 모든 마력이 아브렐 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거의 열 준비.
들어가면서 열 준비.
어 뭐야? 아,
딱 하나 먹겠다.
위험할 뻔.
됐어. 안 깨도 돼. 살기만 하셈.
태경형 피가 왜 이래?
<laughs>
근데 보니까 정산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버그임?
나 그냥 올마딜 하니까 포션이 한 개 나노.
보네. 예.
근데 대회 때는 서포 초각성 써야 되나? 안전하게.
형아, 체력이. <laughs>
올마딜 하니까 서포 이렇게.
무력하세요.
아니, 이게 체력이.
포션 먹어?
내려가서 토라형 암수야. 응.
누나
포션 몇 개 남았는데?
이것도 all skip.
하나.
하나?
살짝 기다려야 됨. 어.
보협.
아,
기다려봐.
키 조심.
먹었어. 이거 맞으면 나 죽었어.
루시드.
각성기 올릴 거야?
이때도 안 오는데?
나 각성기 올렸다, 나도.
올렸어?
안 나네. 안 차네.
그냥 버티고 딜할게. 응.
아우, 와우, 와우.
피 조심해, 피 조심.
딜해, 딜해.
20초 동안 그거다.
은근 피가 좀 많이 나네 이거.
이때가 가장 위험한 타이밍.
훈형 이따 그 나때 쉴드 올려줄 거야.
어차피 5초 남았어.
아.
카운터.
카운터?
패턴 잘 주긴 하네.
그러네.
낫.
갔다.
1은이요?
아, 아. 조졌다.
이 파티는 제가 할게요.
이레니요, 이레니요.
토해버렸다.
오케이.
1파티 제가 해드림.
오지 마세요. 저 그걸 꺼주세요.
해주시나요?
오씨.
넹.
훈이 형 보스 나오면 암수야.
찰까?
야, 죽을 뻔했다. <laughs>
어디 갔어?
저가.
이렇게도 바로 가기도 하네. 하나, 둘, 스펙.
수염 넣어놨어?
했어.
나 뒤에서 딜할게 나는.
넹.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암수 우웅님.
네.
카운터.
카운터.
아, 빗나감.
오케이.
빗나갔대.
태경이 형.
카운터 아니야?
어떻게 알아?
얘 이동하는 거 봐.
이동거리가 짧으면 아님.
백스텝이 달라.
뭐지?
이거 에스더 안 써야겠는데? 써야 되나?
나 아껴봐.
<laughs>
나봤다.
얘 어차피 남지 않나?
바뀌는 게 나을 듯.
기네.
왜냐면은 무조건 첫
딜이 너무 세서 그래?
암수 재키창.
번째 거에 써야 되니까.
저가.
예. 던져둡니다.
카운터.
아, 미친 정력필살 다 빗나갔어 쓰바.
아니 패턴이
올라가 있어?
아, 진짜 개수코야 이거.
들어가 있어, 수영?
카운터 가능?
응, 가능.
하세요.
아 노크리가 아니야.
수띠 형 암수 준비. 끝나면.
엥.
12시로 가자. 우리 3열 많으니까.
아, 이거 방금 것도 이동거리가 짧아서 그거야?
갔어? 4분 13. 난 아래로 갈게.
4분.
헤드라서.
오케이.
나도 아래로 갈래.
근데 패턴이 이번 판 너무 이쁘긴 했다.
두
두 개 터지고.
그러게.
번이요.
우리가 하이를 키도 아니야?
하나, 둘, 고.
그러니까 우리 기록 못 깨는 거 아니야?
우리가 우승인데 이거?
다른 파티?
근들근들.
하나.
근들근들.
근데 해도 되니까 무공 좀요.
한 번, 두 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위에 깨졌어. 한시 깨졌음.
1시 깨져, 1시.
자, 한시 깨짐.
아.
딱 가.
싸다고.
이거 반정산 히든 때 죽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럴 듯.
하나.
풀정?
풀죠?
풀정.
복잠. 이게 아니구나.
아니야, 그거야.
그냥
저가. 수코임?
데스코임?
계속 모임.
저가 죽는 사람 없지?
아무튼 그냥 이을게, 이제부턴.
예양.
짧아서 짜파.
카운터 아님.
객.
언제 나옴? 저 친구 1분 뒤에 3분에 나온다 했던 것 같은데.
조금 있다.
한 패턴 한
멀었어, 멀었어.
3분에 나온다고 했어. 이거 1분 뒤라서.
3개 더 해야 돼.
이거 다음에 암수 누가 이어줄래?
1,
내가 할게.
아잉.
2.
오케이, 풀어요.
슬슬 나올게, 슬슬.
곧 가요, 이거. 지금.
나왔다, 나왔다. 구슬 깨주고 깰 수 있는 거.
걸렸다. 히든.
홍보도 먹고.
오!
데미지 좀 봐볼까? 공룡 필살! 오우, 75.
어, 죽었어.
엥?
끝났는데?
야, 나이스!
와, 씨.
와.
<laughs> 나이스 무고.
<laughs>
<laughs>
나이스 무공.
아니, 빠르긴 하네. <laughs>
여기서 근데 더 깎을 게 있나?
아, 이거 아덴.
아, 근데 나는 대충 에스더 플러스 암수콜 하면서 같이 하느라 대충 경험 쌓였어.
근데 나도 이번에도 초각성 또 못 썼거든?
나도 초각성기 못 썼어.
와, 이거
아니,
아드 하나랑.
아덴
타이밍을 잴 수가 없는데?
아!
아, 이거 아덴 각을 다시 깎아야겠네.
아. 아니, 김뚜띠 강투 뭐야?
개빠르네.
장술 따잇.
에포?